Paul Phoenix.
Justice reigns from above.
지금 command miss가 나간 거예요. 부셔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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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드렸죠. 아르카나 선수가 이걸 부셔야 불리한 조건 없이 싸울 수 있다고. 아르카나. 하지만 하면 흔들립니다. 철상고. 아, 기가 막힌 콤보. 반피 달았어요. 아, 계속 내밀고요. 현월 잘 노렸어요. 정의아재 새벽광에서 콤보 잘 때리고. 자, 하단 기상객 레드 있고요. 그러니까 지금 하단 못 막죠. 자, 이기적인 현월 하단으로만 가네요. 웨더퍼 웨더퍼 압박 무섭게. 내가 엠페러 폴이다. 역전 불가능한가요? 여기서니 어떤 패턴이 나올지 예측할 수가 없어요. 트롤의 공격력. 자, 하지만 정의아재 한번 벽에서 이걸 또 반격기로 피하고요. 트롤. 자, 하지만 카운터 나면 확정타가 있죠. 아, 아픈데요, 딜캐. 레드밖에 없어요. 아, 레드밖에 없는 거. 들어가나요? 들어갔어요. 끝날 수 있어요. 아, 리셋으로 됐어요. 낙법 못 쳤어요, 퓨마. 방금 안 들어간 각이었거든요. 늦어가지고. 와, 여기서 기익이나 뭐 저건 아리킥은 아니었고 하단 카운터 나면 콤보되는 하단이었는데 저런 하단 타이밍에 쌍비로 잘 때려요, 정의아재가. 레드 들어가고요. 콤보 기회 아직 남아있는 퓨마. 아, 이거는 잘 끊었어요. 하단 쪽으로 잘 끊었고 밀치기 조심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 풀어내는 퓨마. 오히려 퓨마 선수가 잡고 연잡 이후에 심리 뒤구르면 안 돼요. 아, 알고 있네요. 알고 있어요. 샤이닝 풀어내는 정의아재 레브. 체력이 얼마 없습니다, 정의아재. 레이지였으면은 오히려 사기라도 칠 수 있을 텐데 레이지가 아니기 때문에 콤보 잘 때리고요. 벽 근처. 심리전 좋습니다, 정의아재. 오, 이질풍이 여기서 왜 나오나요? 야, 통할 수밖에 없었죠. 퓨마 막아내야 돼요. 하단 잡아 흘리네요. 이거를 어떻게 흘렸죠? 근데 퓨마. 자, 상단 딴손에서 북간 이기려면 레드밖에 없어요. 한방 띄우기밖에 없어요. 연잡이나. 아, 데스티니 계속해서 대검 꺼내고 있긴 한데, 자, 한번 크게 들어가고요. 벽 부셔야 돼요. 무조건 부셔야 돼요. 부시고 벽으로 날리고 농마차례 1타 원잽으로 심리 잡기 안 들어갑니다. 사기당하네요. 사기당하네요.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데스티니 체력이 없어요. 딜게 못했어요. 자, 로얄 슬래시 스톰칼 안 들어가고 짬발 막았는데. 몰라요. 아직 몰라요. 하지만 이거 용포 들어가면 끝나요. 와, 잘 돌리네요. 두렵거든요. 자, 비제프 들어가죠. 묶건 움직임 좋습니다. 서로 발산! 아니, 와, 지금 큰 것. 자, 발산. 저렇게 발산 깔아두다가 현월로 한 번씩 갉아먹어주거든요. 자, 이거 레이지 됩니다. 레이지. 아, 중단으로 횡신 못 돌고 중단 무서워서 못 앉고, 그러니까 와구를 계속 막을 수밖에 없어요. 아, 정의아재 패턴 좋습니다. 콤보 아프네요. 다시 한번 벽! 자, 한 대만 때리면 돼요. 짜게 한 대만. 아, 깔아두는 모습. 아, 카운터 났어요. 아, 정의아재 강합니다. 조지. 와, 같이 맞았는데 크로스 카운터인데 이거 하이킥을 너무 많이 깔았어요. 시작 반시계 앉기를 습관적으로 지금 정의아재 선수가 보여주고 있는데 진해황제 선수가 하이킥을 그때 계속 쓰다가 당하고 있거든요. 초반 흐름을 계속 주면서 하이킥 쓰면 안 돼요. 아, 이건 정의아재가 하이킥을 쓰네요. 아, 이제 안 쓰겠구나. 아, 역으로 하이킥을 꽂고, 아, 북치기에서 자중 이지선다 걸어준 진해황제. 아, 상단의 비 이걸 놓치지 않네요. 정의아재 심리전. 아, 이거 안 일어나길 다행이죠. 일어났으면. 아, 근데 하단 카운터 뭐요? 레이지예요. 레이지에서의 정의아재 강합니다. 여기서 하다가 더 강하다. 하지만 레봉이 남아있어요. 병력장 레봉이 하단 받고 쭈빠찰. 아, 정의아재 여기서 하단을 맞춰주면 우승을 거머쥡니다.